아는 만큼 받는다. 출산 후 혜택. 출산율은 점점 줄어 역대 최저를 기록하고 있어요. 쉽게 어린이집 가기 전까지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린이집을 보내도 아동수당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전기료 삼십 퍼센트 할인, 할인 한도는 만 육천 원. 출산가정의 경제적인 부담을 완화하기 위한 정부의 지원 제도예요. 이때 지자체에 따라 지원금이나 정책은 달라요. 저 때는 없었던 아주 좋은 제도네요. 이만큼 모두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똑똑한 엄마들의 똑똑한 티비 Momddok_TV. 저번 주 출산 후 해야 할 일들에 대한 영상 잘 보셨나요? 은근히 해야 될 게 엄청 많죠? 마지막에 출생신고까지 말씀드리고 출산 후 혜택들도 신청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만 하고 끝내버려서 아 뭐야 하진 않으셨죠? 그래서 오늘은 임산부 혜택에 이어 출산 후에 받을 수 있는 다양한 혜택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각종 혜택들도 알고 편하게 신청하세요. 먼저 정부에서 주는 혜택으로 첫 번째, 양육수당. 아동수당과 별개로 어린이집 같은 보육시설을 이용하지 않는 취학 전 팔십육 개월 미만의 가정양육 아동에게 지원되는 수당이에요. 쉽게 어린이집 가기 전까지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개월수에 따라 차등 지급되고 출생신고 후 이 개월 이내에 신청을 하셔야 출생한 달에 양육수당까지 받을 수 있어요. 수당은 이십오 일에 지급돼요. 만약 어린이집을 보낸다면 양육수당에서 보육료 전환을 꼭 해야 돼요. 양육수당이 들어오지 않는 대신 어린이집 보육료를 국가에서 지원해 주는데 입학 전까지 보육료 전환을 안 하면 이 보육료가 자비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고, 반대로 어린이집 다니다가 퇴소했는데 다른 어린이집 다니기 전까지 텀이 좀 있다라고 한다면 양육수당으로 다시 전환하셔야 수당이 다시 지급됩니다. 팁이라면 팁이지만 이십오 일에 돈을 받으니 이십오 일 지나서 보육료 전환하시면 더 좋겠죠? 두 번째, 아동수당. 영 세에서 만 칠 세 미만의 모든 아동에게 나라에서 월 십만 원씩 지원을 해줘요. 어린이집을 보내도 아동수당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세 번째, 전기세 감면. 삼 세 미만의 영유아가 있는 가정에 전기료 감면 혜택. 출생일로부터 삼 년까지 전기료 삼십 퍼센트 할인, 할인 한도는 만 육천 원. 한전 고객센터 일이삼에 전화하시거나 인터넷으로 신청하시면 끝! 그리고 아파트에 거주 중이시라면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전화하셔서 출산가정 할인 신청했다고 꼭 말씀드리고, 관리비가 나오면 출산가정 할인이 적용되었는지 꼭 확인하세요. 참고로 이사가면 다시 신청하셔야 돼요. 네 번째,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사업. 출산가정의 산모와 신생아의 건강관리를 위한 가정방문 서비스를 지원하여 건강관리사가 일정 기간 동안 출산가정에 방문해서 산모의 산후 회복이나 신생아의 양육을 지원하고 출산가정의 경제적인 부담을 완화하기 위한 정부의 지원 제도예요. 쉽게 정부지원 산후 도우미예요. 이때 지역별로 소득 기준이나 자녀 수, 서비스 이용기간 등에 따라 본인 부담금이 다르기 때문에 지역 내 보건소로 문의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출산 예정일 사십 일 전부터 출산일로부터 삼십 일까지 신청이 가능하고 바우처 유효기간은 원칙적으로 출산일로부터 육십 일까지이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하세요. 지금부터는 지자체에서 주는 혜택. 이때 지자체에 따라 지원금이나 정책은 달라요. 첫 번째, 출산장려금, 출산지원금. 출산장려금은 각 시, 도, 지자체별로 출산축하금, 출산장려금, 출산지원금, 출산양육지원금 등의 명목으로 소득과 상관없이 현금이나 현물로 지급해주는 제도예요. 각 지자체마다 지급기준, 지원금액, 지급 방식은 각기 다르고 첫째, 둘째, 셋째마다 또 다 달라요. 두 번째, 경기도 산후조리비 지원. 산후조리 지원 사업이고 저 때는 없었던 아주 좋은 제도네요. 경기도에 일 년 이상 거주하셨다면 출산 장려금과는 별개로 각 출산 가정에 산후조리비 명목으로 출생아 일 인당 오십만 원을 지원해줍니다. 주민센터에서 신청 가능하고 온라인 신청은 안 돼요. 세 번째, 양육비. 시, 군, 지자체 사업으로 지침에 의거하여 둘째나 셋째 이상의 출산 가정에 월 삼만 원에서 이십여만 원을 일정 기간 동안 지급해줍니다. 경기도에서는 성남시, 안산시, 의정부시, 광주시, 이천시가 시행하고 있어요. 네 번째, 출산용품 지원, 출산 축하 선물 받기. 시, 지자체별로 출산 후 지급되는 선물이 다르기도 아예 없기도 해요. 또한 용품을 지원하거나 지역 상품권, 지정된 금액 내에서 출산 축하 선물을 고를 수 있어요. 참고로 서울시는 서울시 출생축하용품 지원 사업을 하고 있어서 십만 포인트 내에서 내가 필요한 용품을 선택할 수 있어요. 하여 출산 전에 미리 체크해서 아기용품 준비할 때 미리 참고하면 좋겠죠? 다섯 번째, 모유수유클리닉 운영. 보건소에서 자체적으로 모유수유클리닉을 운영해서 출산 후 모유수유에 대한 자세, 방법, 상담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아기 건강 첫걸음 사업. 전문적으로 교육을 받은 간호사가 사에서 육 주 이내에 출산 가정을 방문해서 엄마와 아기의 건강 상담, 영아 발달 상담, 양육 상담, 모유수유 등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이에요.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사업인 것 같아요. 엄마들한테 만족도도 굉장히 높고요.
하지만 오직 서울 시민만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었는데 사업이 보건복지부 국가정책으로 채택되어 이천이십 년 생애 초기 건강관리 시범사업에 선정된 전국 이십 개의 보건소에서 시범사업을 시작하니 해당 여부는 지역 내 보건소에 문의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일곱 번째, 다자녀 혜택. 이천십구 년도부터 다자녀 혜택이 세 명에서 두 명으로 바뀌었어요. 정부에서 주는 혜택은 다자녀 전기 할인, 도시가스 할인, 난방비 할인, 다자녀 취득세 감면 혜택, 국민연금 출산 크레딧 등이 있고, 또한 지역별로 다자녀 혜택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 동네 다자녀 혜택 사이트를 참조하셔도 좋아요. 여덟 번째, 신생아 난청 선별검사 무료. 이천십팔 년 시월 일일부터 전체 신생아에게 건강보험이 적용되어 무료예요. 조건이 있어요. 조건은 출산 후 입원 기간 중에 검사하는 경우에는 무료, 사정이 있어 퇴원 후 외래에서 검사하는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 발생. 하지만 출생 후 이십팔 일 이내라면 건강보험 적용이 가능하지만 보험료 소득 기준에 따라 지원 여부는 달라져요. 이때 둘째부터는 소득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 아홉 번째, 저소득층 기저귀 조제분유 지원. 소득 조건 충족 시 영아 일 인당 기저귀 구매 비용 월 육만 사천 원, 조제분유 팔만 육천 원을 지원해줍니다. 올해부터 바뀐 것은 기초생활수급자에게 지원해줬던 조건이 건강보험료 납입 기준이 자격 조건이 되면 다자녀 가구에도 가능합니다. 사용은 국민행복카드의 지원금을 바우처 포인트로 이십사 개월까지 지급되고 지정된 온라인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하시면 돼요. 아, 이 많은 걸 언제 다 신청하죠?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신청 가능합니다. 아까 주민센터에서 출생신고하면 혜택 신청할 수 있다고 했죠. 행복출산 통합서비스! 이 한 장의 신청서를 작성하면 각종 수당부터 급여까지 정부 공통서비스와 지자체의 다양한 출산 혜택을 일괄 신청할 수 있는 서비스예요. 이때 전기세 감면도 행복출산 통합서비스로 신청이 가능하지만 한전 고객번호를 미리 알아둬야 돼요. 그래야 주민센터에서 전기세 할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전기요금 고지서나 아파트 관리비에 내 한전 고객번호가 적혀 있어요. 하지만 내가 직접 한전에 전화해서 다이렉트로 신청하시는 게 업무 처리도 더 빠를 테고 신청이 잘 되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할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난 직접 신청하러 갈 시간이 없다. 그렇다면 정부 이십사 사이트에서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온라인 신청이 안 되는 항목이 있으니 체크해주세요. 참고로 우리 동네 혜택이나 지원금이 알고 싶다면 아이사랑 홈페이지 내에 출산지원금 카테고리에서 지역별로 검색하시거나 우리 동네 출산 축하금 홈페이지, 지역 내 보건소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금융바우처 만원!
인구보건복지협회에서 출산 장려 금융바우처 만 원을 지급해줘서 우리은행이나 기업은행에서 아기 적금통장 개설 시 바우처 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출산 후 혜택이 영상에서 언급드린 것처럼 많긴 하지만 더 큰 이유로 출산율은 점점 줄어 역대 최저를 기록하고 있어요. 너무 안타깝고 사실 앞으로가 더 걱정이 돼요. 나라에서도 임신 출산 혜택이 점점 늘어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아이를 가지려는 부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책을 법적인 제도와 함께 늘려나간다면 더욱 좋겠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임출모육은 맘똑티비와 함께! 감사합니다.